안녕하세요. 지금 youtube 같은 일 세대 양띵네 집에 이제 왔는데 집들이 때를 못 와봐가지고 좀 미안해서, 그리고 또 펀딩도 펀딩인지라 펀딩 후원금을 좀 올리러 와봤습니다. 지금 답장이 안 와서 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, 또 그래요. 양띵을 모르는 분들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저희랑 십 년 넘게 이제 또 알고 지내는 오빠 동생 사이고, 저희가 가난할 때 항상 맛있는 음식과 술 이런 것도 다 사비로 사준 좀 은인 같은 존재인데, 또 이 펀딩 도와달라고 가면 또, 또 지랄을 할 것 같긴 한데, 지금 자존심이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앨범이 구만 구천 원짜리가 제일 비싼데, 제 목표 금액은 지금 양띵 부부한테 한 이백만.
아, 세상에.
야, 얼마나 성공한 겁니까 지금 진짜.
야, 그만 짖어.
이제 조용.
쟤, 쟤는 겁이 많아. 얘는 유기견이어가지고.
지금도 유기견이야? 양띵 남편 강석 씨고 집들이 선물.
누가 간식?
아, 집 너무 좋은데? 여러분, 집 밖에 잔디밭이 있어요. 와보세요. 이거 보세요, 이거. 도대체 마인크래프트로 뭘 했길래? 너무 넓지 않아? 둘이 살게?
넓지. 근데 우리는 딱 저기 반이 생활하는 곳이고 여기는 방송하는 곳이야. 여기가 안방.
안방 막 찍어도 돼요?
네, 상관없어요.
부부 자는 데인데?
아니, 다 나왔다니까? 이미? 여기는 안방이고요.
진짜. 어, 아니, 얼마나 성공하신 겁니까, 양사만님?
제가 블럭을 얼마나 오래 쌓았는데요.
어.
여기에 강아지들 씻는 공간 있는 거야.
강아지들 씻는 공간이 따로 있다고요? 개, 개, 개 욕실이 따로 있다고 집에?
여기는 선룸.
그러니까 뭐가 열면 자꾸 뭐가 나오네?
어, 여기는 나가봐도 돼.
우와!
<laughs> 여기는 쓰, 쓰레기나 뭐 이런 거 청소용품 넣는 선룸.
우와! 실례지만 여기 총 몇 평이에요?
육십, 육십, 육십 몇 평대일 거야. 육십 몇 평대. <laughs>
육십 몇 평이요. 둘이 사는데?
아, 사무실이 합친 거라니까요. 여기가 이제 아니, 거기는 다른 일 하죠.
사무실 또 따로 있잖아요.
여기가 방송, 방송방.
네.
여기 저희 가족들이고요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애기들 아빠예요.
여기가 저의 그 역사가 담긴 건 여기 있거든요.
양지영 말고 양띵으로 써요?
네, 양띵 역사는 여기, 여기 안에 다 넣어놨어요.
와.
이런 거 유튜브에서 주는 거죠, 다?
그쵸? 유튜브에서 보내준 것들이죠?
아, 저희는 유튜브랑 안 친해가지고.
이, 이게 골드 버튼이 요즘 거랑 달라서 신기하지 않나요?
아, 이게 옛날 거잖아.
네, 옛날 거.
이게 옛날 거고 이게 요즘 거.
이게 요새 거.
와, 옛날 거 요즘 거가 다 있네.
저 근데 이거는 받았는데 어, 백만에서 구독자가 떨어져가지고 음.
네.
<laughs> 이거 안 찍었어요.
아, 근데 원래 일 세대는 구독자가 떨어져야 돼.
여기 화장실, 마지막 화장실.
화장 세 개.
네. 화장실. 여기는 건식 그냥.
코지마 안마의자.
코코코 코지마 머리끝 발끝까지 코코코 코지마 뭉치고 뻐근할 때 누워만 있으면 피로가 스르르. 장윤정의 안마의자 코지마. 코지마 코지마 안마의자.
오신 이유 한번 얘기해 보시죠.
네. 오늘 영상 제목은 유튜브 일 세대의 재력.
아,
저희가 앨범 펀딩을 시작했잖아요.
음.
어, 많이 모였던데요?
그래서 이게 앨범이 이제 사천만 원이 모여야 되는데 지금 천만 원이 조금 넘은 상태고. 그럼 왜 왔겠어? 친한 오빠들이 앨범을 처음으로 이제 내는데 앨범을 사주는 게 맞지 않나.
아,
너 카톡으로 뭐랬어?
아,
바꾸자고 했잖아, 화장품이랑.
당연하죠. 아니, 자기들도 안 사주면서. <laughs> 아니, 거지방패 언제까지 쓸
아, 안 사,
아니야.
건데? <laughs> 방판인 줄 몰랐네.
<laughs> 아, 방문 판매요?
아, 왜냐면 온다고 하면 못 오게 할까봐 일단 온 거거든.
놀러 온 줄 알았.
그리고 앨범 사줘. 제일, 제일 좋은 게 구만 구천 원. 근데 거기에 우산, 블루투스 스피커,
그치?
쿠쿠크루 블루투스 스피커요?
어, 예? 쿠쿠크루 노래가 세 곡 들어가 있는 유에스비 카드, 티셔츠까지.
오, 티셔
어,
이 모든 게 다 구만 구천 원.
구성, 구성은 좋네.
우산에 티셔츠 이렇게.
구성 좋아요.
아, 나 블루투스 스피커 어떻게 생긴지 궁금하다.
응.
그러니까 그 지금 텀블벅 들어가서.
아, 아, 들어가서 봐야 돼요?
어, 너가? 어.
아, 어, 어, 우산 귀엽다.
그쵸, 그쵸.
이건 뭐야?
이거 뭔데, 뭔데?
카드,
이 유에스비 카드. 이거를 이제 컴퓨터에 꽂으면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거지.
오.
라이브 해줄까?
아, 이게 아직 곡이 안 나왔고, 펀딩이 돼야 이걸 하는 거 걱정이.
그러니까 펀딩이 돼야 이제 녹음을 할 수가 있나. 곡은 나와 있는데 엠알은 나와 있어.
티도 이거 로고 이쁘다.
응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둘이 커플로 입고 다니면 얼마나 좋아, 제주도 갈 때.
박, 박스티야?
어, 사이즈도 커.
음.
쿠쿠크루 모자랑 양말 잘 신고 있는데.
오빠 그거 구멍 났더라.
그,
아, 티 원래 구멍 나 있던 거 아니야?
아니라고.
아, 진짜 아니에요? 아니야, 원래 구멍 나 있다 했어.
뭐가 뭔 소리야?
아니야. <laughs> 부장받아 두 개 다 구멍 났어.
티셔츠. 어, 어. 난, 난 원래 나 있는 줄 알았는데?
그래서 가서 원래 다녔는데. 어머, 표정 관리하는 거 봐. 재수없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장난치는 것 같은데. 이건 진짜 나 있는 거죠, 근데.
아니야, 아니야.
가져와, 가서 보여줘.
막혀 있는 거잖아.
진짜야.
나 이거 디자인인 줄 알았지.
봐봐. 여기 봐봐.
아,
여기도 여기랑 여기 다.
여기랑 여기랑 두- 여기랑 이렇게.
음, 이거는 디자인이야.
이 오빠가 소름 끼치는 게 뭔지 알아?
좀 뭐야?
너가 여기 앉아있는 이유 뭔지 알아?
뭐야?
일 인 일. <laughs> 우리가 샀으면 좋겠다는 거잖아.
아니 뭐 샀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나는 근데 그래, 만약에 양띵크루가 앨범이 나온다, 발 벗고 홍보 같이 하면서 사야지 나도.
나 앨범 낸 적 있는데.
그러니까 새로 내. <laughs>
<laughs>
너 얼굴 봐서 좋다 이렇게 뭐 앨범 때문에 온 게 아니라.
그러게. 집들이 오라고 진짜 한 일 년 전부터 얘기했는데 한 번 안 오시다가 딱 앨범 나오니까 오시네요.
음.
그러게.
속 보인다.
자.
그러니까 얼마짜리 하셨는지.
십구만 삼천 원.
아, 감사합니다. 꼭, 꼭 펀딩 성공할 수 있도록.
대박나길.
라이브도 몇 명 보냐 방송하면.
음, 평균 만 명 이상은 보지.
그러니까 그 만 명한테 그냥 막 게임을 하다가 아 맞다 쿠쿠크루 오빠도 앨범 나온대 한마디씩만 해주면
그게 이제 방송 스트리밍이라는 게 광고라는 또 <laughs>
혼잣말인 것처럼 하면 되고. <laughs> 혼잣말인 것처럼. 이제 저녁 먹어야지.
아, 밥도 먹고
아.
저녁 먹고 가야지.
가는구나. 앨범 사줍쇼, 한 끼 줍쇼 다 하는, 다 하는구나.
<laughs> 한 끼지.
근데 시켜 먹을 거면 아까 배달의 민족 잠깐 보니까 대게 그거 엄청 포장 잘 돼서 오던데.
아, 되게 먹고 싶어?
일 년 전에 먹은 게 마지막이라 나는 갑각류를.
어, 어쩌라고.
어.
대게 아 먹고 싶으면 시켜. 나 모, 모르겠으니까.
난 안 먹고 싶으니까 안 시킬게.
나 안 가 그럼 집에. 그러면 이렇게 모든 회 이렇게.
기다려봐. 회는 맛있겠다.
그러게.
여기서 회를 시켜본 적이 없어가지고.
일단 그럼 카메라 카메라 끌게. 어 근데 진짜 대게 먹고 싶었는데. 그 앨범 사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음악으로 보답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오빠 기대할게요.
네, 꼭 저희 콘서트 하면 와주시고요.
네.